아침 출근길에 주차장에서 이 차를 마주친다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들까요? 한국 도로에서 유독 익숙하면서도 존재감이 강한 세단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풀옵션 이야기입니다. 이 모델은 국내에서는 그랜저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해외에서는 아주 제한적으로만 다른 이름을 사용합니다. 그만큼 한국 시장에 맞춰 만들어진 차라고 볼 수 있죠. 세대가 바뀌어도 계속 플래그십 자리를 지켜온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번 세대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방향을 택했습니다. 차체 전면과 후면을 가로지르는 수평형 라이트, 얇게 정리된 엘이디 조명, 큼직한 그릴이 만들어내는 인상이 강합니다. 전체적으로 미래적인 이미지가 강조돼서 예전처럼 특정 연령층만 떠올리게 하는 디자인은 아닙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술 중심의 구성이 눈에 띕니다. 칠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가 연결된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화면, 그리고 공조 전용 십 점 이오 인치 패널까지 모두 최신 CCNC 시스템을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에이알 내비게이션, 후측방 모니터, 차로 변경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같은 기능도 기본적으로 포함됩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 전체 분위기는 정돈된 느낌입니다. 편의 사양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과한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운전석 마사지 시트, 주행 모드와 연동되는 무드 라이팅, 독특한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 칼럼식 기어 selector로 넓어진 센터 공간이 특징입니다. 무선 충전 패드, 확장형 컵홀더, 살균 기능이 포함된 수납 공간처럼 실제 사용을 고려한 요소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스웨이드 마감, 이중 접합, 유리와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까지 더해져 실내 정숙성은 상당히 뛰어납니다. 뒷좌석 역시 신경 쓴 흔적이 분명합니다. 헤드레스트 쿠션과 오페라 글래스 스타일 요소, 넉넉한 legroom 덕분에 동승자 입장에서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노면 정보를 미리 읽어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preview 기능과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가족 단위 이동에서도 승차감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장점도 분명합니다. 도심 위주의 주행에서는 약 십사 점 오 킬로미터 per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고 조건이 맞으면 이십 킬로미터 per 이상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속 시 엔진과 전기 모터의 전환이 자연스러워 일상 주행에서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 이 차는 더 이상 과거의 이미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최신 디자인, 풍부한 기술, 높은 정숙성과 효율을 앞세워 세대 구분 없이 선택될 수 있는 세단으로 변화했습니다. 에스유브이가 대세인 시대에도 여전히 세단을 찾는 이유, 이 모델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